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. 원펀치로 오기는 오죠. 근데 원펀치로 오기 전에 이미 예시는 있습니다. 악업이 오는 게 우리가 3년, 5년, 7년, 9년 이렇게 보시는 거거든요. 이렇게 보는데 이 사이에 만약에 3년이라는 시간 이 사이에 이 사람 본인에게 나한테는 어떤 원펀치로 때려서 와르르 무너지는 게 없었다면 요때 되어서 관재가 있든 손재가 있든 본인의 자식에게 문제가 생겼든 부부의 어떤 문제가 생겼든 여기에서 하나의 리스크는 납니다. 인간사가 살아오는데 그 사람한테 완벽하게 모든 것이 사주에 맞추어져 있고 이 사람은 돈도 많고 권력도 있고 자식도 똑똑하고 이거는 없거든요. 분명히 내가 금전은 있고 권력은 있지만 여기에 리스크 나는 게 있을 거라고요. 이게 자손이 되었든 내 일신이 되었든 망가지게 돼 있거든요. 하물며 이렇듯이 악업도 똑같아요. 3년, 5년, 7년, 9년 요 만기 도래하는 기점이 9년으로 보시는데요. 이 9년 동안 본인한테 풍파가 내가 모를 뿐 이 사람은 반드시 그 액땜을 했을 거라는 얘기예요. 그러다가 어느 날 요게 설쩍설쩍 잇몸 흔들리듯이 뼈가 흔들리듯이 툭툭툭 때리거든요. 그러다가 원포인트로 9년 딱 넘어가는 기점, 그 도래하는 기점이 되면 요때 돼서 왕창 무너지죠. 그래서 이때 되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무너져서 하루아침에 주저앉는 사람들도 의외로 많습니다. 간혹 어떤 집안들 같은 경우에는 9년이 넘어가도 괜찮대요 하는 집안이 있었습니다. 근데 여기는 뭐냐? 요 안에 이 집안에는 자식이나 어떤 사람의 목숨 문제가 좀 있었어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 땜질이 또 넘어갔거든요. 넘어가니까 다시 3, 5, 7, 9 또 밟아요, 이 사람. 20년 세월을 이렇게 이 사람이 참 친잘같이 세상을 사시던데 요렇게 사시다 보니까 나중에 20년 딱 넘어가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본인 몸이 망가지기 시작을 하대요. 본인 몸이 망가지면서 이게 툭툭툭 끊어지거든요. 근데 끊어져도 또 자식이 또 있어서 그래 가던데 나중에는 보니까 자식도 문제가 발생은 하대요. 그래서 우리네 삶이 어느 날 그 사람이 지어놓은 어떤 악업이 되었든 저 사람이 잘못한 어떤 것들이 되었든 3년 그 사이에 분명히 너 땜질한 거 있다. 없다는 소리 절대 하지 마라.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있다. 그러니까 3, 5, 7, 9 만기 도래 9년 거기에서 조금 더 넘어갔다. 아, 요 9년 안에 분명히 사람의 수명, 목숨 수를 가지고 논했던 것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알고 가라. 너의 악업으로 인해서 누군가 대신 네가 가슴이 아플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. 아니면 자식이 굉장히 이 아이가 어떤 문제가 많아서 아이가 고통을 겪는 부분을 보게 된다든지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지금 현재 나한테 드러나 있는 선업도 악업도 내가 만들어 놓은 거다라는 말씀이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길게 안 갑니다. 그냥 9년 안에 거의 공판이 납니다. 그래서 옳고 그름의 판가름이 나졌더라. 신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런 장면들을 참 많이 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.